안녕하세요, 초긍정입니다. 요즘 페스티벌 멀린이 나오고 굉장히 재밌게 피브이피를 하고 있는데요. 또 다른 찐덱을 찾은 것 같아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 조합은 바로 꼬마 멀린, 집념의 발렌티, 류드시엘, 그리고 서브 핸드릭슨입니다. 장비를 조금 보여드리자면 멀린은 저번 영상과 같이 맹회, 발렌티는 맹심, 류드시엘은 생철, 그리고 핸드릭스는 생철로 하겠습니다. 이 덱의 컨셉은 요즘 더원덱이 많다 보니까 강력한 전체기를 가진 발렌티를 채용을 해서 첫 턴에 전체기로 상대를 날려버리는 그런 덱인데요. 제 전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발렌티 대신 코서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발렌티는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덱을 다양하게 보여주려고 류드시엘을 솔직히 바꿔주고 싶었는데 요즘 메타에서는 투급 음식을 먹고 딜찍누를 하는 게 베스트라서 류드시엘을 어쩔 수 없이 넣었습니다. 이 조합은 선턴을 먹는 게 중요해서 투급 요리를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덱이 더원덱을 포함한 다양한 메타 덱을 삭제시킬 수 있는지 같이 보시죠. Let's go! 봅시다. 저기도 같은 그거죠? 어... 지금 전체기가 많이 나와서 자, 전체기 세 번을 쓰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오, 이거 킹 죽겠는데요? 오, 그래도 지금 저기 멀린이 우와, 거의 거의 다 죽었고, 오, 서브가 핸드릭슨이었네요. 자, 근데 여기서도 모르는 게 전체 rank up이 있어서, 와, 거의 멀린까지 잘랐는데 볼게요. 어, 멀린은 노려줍니다. 네, 전체기 세 번을 하니까 <laughs> 이기네요. 와, 투급 이십팔만의 류드덱. 어, 그래도 제 류드가 <laughs> 상대 류드시엘이랑 할보는 잡았네요. 전체기가 세 개 들어와서 지금 상대가 뭐 더원으로 때려도 잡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류드시엘은 잡을 수 있는데 볼게요. 발렌티를 잡아주려나? 네, 류드시엘 바로 노려주죠. 류드시엘, 오케이. 자, 필각까지. 자, 이러면 전 전체기 세 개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십팔만. 십팔만. 그리고 와, 딜이 조금 아쉬운데 십육만까지. 오, 십팔만, 십팔만, 십팔만이면 오십사만 정도 되는데, 오. 아, 근데 서브에서 여엘이 나와서 자, 류드 날라가고 <laughs> 멀린을 노려주네요. 멀린을 때려주고, 자, 전체기 그럼 두 번을 써야겠죠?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전체기 두 번 쓰고, 네, 더원 마무리 지을게요. 지금 부활 개성이 있긴 한데, 어? <laughs> 다 잘라버렸네? <laughs> 자, 이렇게 꼬멀이 더원덱 상대로 지금 룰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네, 굉장히 셉니다. 자, 섬멜덱입니다. 섬멜덱. 와, 근데 메라까지 있죠. 자, 이러면 애매해지는데, 자, 이렇게 메라부터 점사를 해주고, 자, 이십만 딜. 우와, 십사만. 그래도 지금 피를 보시면 거의 다 달았거든요? 흡기까지 하고, 오, 멀린을 때려주는데 개성 때문에 사십 퍼센트밖에 피가 안 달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한번 데리엘리를 좀비로 만들어주고, 네, 만들어졌죠? 선매를 잘라줄게요. 자, 이러면 디버프 다 없어지고 나머지만 남았죠? 이 덱이 섬멜덱 상대로는 애매한데 지금 전체기라든지 이게 굉장히 강력해서 어떻게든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자, 또 개성 발동됐고, 오, 거의 죽었는데 살아났죠? 자, 메라가 계속 흡혈을 하고 있고, 근데 흡혈이 안 되네요. 전체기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볼게요. 음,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메라 잘라주고 전체기로 데리엘리 자르고, 지금 룰 때문에 이걸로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오만 삼천. 어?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상다 사리엘 덱이죠. 우선 전체기가 두 개 들어오긴 해서, 음, 전체기 두 개 쓰고 멀린 스킬로 한번 사리엘을 때려볼게요. 아니, 역속성인데도 딜이 잘 들어가서, 어? 근데 사리엘이, 오, 생철인가? 꽤 버티네요. 네, 다음은 발렌티 스킬 두 개를 써서, 아, 이것도 마나 퓨전도 나왔구나. 전체기 또 세 개가 있죠? 전체기 세 개로 끝을 내보겠습니다.
십사만. 와, all clear. 자, 전체기 세 개가 뜨면 뭐 사리엘이어도 어쩔 수 없죠. 더원 여일덱 또 만났습니다. 오, 전체기가 세 장은 안 들어왔고 두 장이 들어왔는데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순서를, 순서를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더원을 깎아 놓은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더원이 바로 죽겠죠? 어? 이거 여일까지 죽을 수 있겠는데? 아, 여일은 안 죽고, 자, 이렇게 더원을 날려버리고 시작을 하네요. 이게 카드가 어떻게 됐든 상대의 피를 완전히 많이 깎아 놓고 시작을 할 수 있어서 <laughs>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엘을 빨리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자, 여엘 잘라주고 로켓펀치로. 자, 이렇게 하면 루드시엘 궁이 생겨서 십일만. 와. 그리고 로멜한테 팔만. 어, 죽겠는데요? 아, 거의 죽었죠? 자, 멀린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발렌티를 멀린과 함께 써봤는데요. 지금 룰 때문인지는 몰라도 더원덱은 확실하게 잡습니다. 이제 문제는 사리엘 덱 상대로 약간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인데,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긍정이었습니다. 긍바.